그러고 나니까 등을 긁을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등을 잘 못 긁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억지로 막 내가 하고 싶다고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겨울에 제주도는 갈 거예요. 양가 어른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저 제주도 놀러 갈 거예요. <laughs> 이렇게 던져놔야지. 겨울에 제 친구랑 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laughs> 차에서, 오늘은 뒤 배경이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를 옮겨서 어디 이동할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늘도 주사 맞고 왔어요. 오늘도 친절하신 병원에서 응급실에 들렸다가 주사 맞고 그러고 왔습니다. 오늘은 정산을 잘했고요. 오늘은 오디오북을 또 들으면서 이제 주사를 맞았어요. 주사를 맞으면서 오늘 영상을 찍어야겠다. 꼭 찍어야겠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어제까지 듣던 오디오북을 다 들어가지고 오디오북을 막 검색하면서 뭘 들을까 뭘 볼까 이렇게 하다가 어느 호스피스 간호사분이 쓰신 책을 봤어요. 오늘 그 책을 들었고 오늘의 제 목표는 끝까지 웃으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끝까지 웃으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제가 아프기 전과 후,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 병을 알고 난 후와 전이 뭐가 달라졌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은 찍으려고 한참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이제 좀 정리도 해야 되고 해서 이렇게 메모 조금씩 해놓고 있었는데 시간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좀 찍으려고 하고, 오늘 그 책을 들으면서 그 호스피스 간호사분이 이런 제목, 소제목으로 쓴 하나의 챕터가 이런 게 있었어요. 죽음이 아닌 다른 것을 기다리는 삶에 대한 얘기. 죽음이 아닌 다른 것을 기다리는 삶. 우리 모두가 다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 병을 알기 전에는 막연하게 누구나 다 죽지만 크게 이렇게 막, 뭐랄까, 크게 와닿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는 사실 조금 많이 와닿죠. 많이 와닿고, 그리고 창문을 좀 닫아야겠어요. 잠시만요. 비가 막 쏟아져가지고 창문을 다 닫았고요. 뭐랄까, 아프다는 거를 알기 전에, 그러니까 불편했던 건 좀 됐지만 그냥 좀 불편하고 지저분한 병이야. 왜냐면 자꾸 흘리니까 그런 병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아프다는 걸 알고 처음에는 <clears throat> 너무 이제 막막했어요. 이 병이 진행인 사람들이 다 너무 천차만별이고, 어쨌든 평균 수명이 기본 2년, 3년이라고 얘기하니까 우리 애들은 너무 어리고 난 아직 너무 젊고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고 애들이랑 <clears throat> 해야 될 것도 많고 해줘야 될 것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멘붕이었어요. 그리고 처음 1차 라디컷 주사를 한양대에서 맞았잖아요. 한양대에서 맞으면서 현타가 이제 세게 온 거죠. 주변에 있는 모든 환자들이 다 이 병이었고, 앞에 분은 한 달밖에, 저랑 비슷하게 진단받았는데, 벌써 와상이다 그러고, 막 어느 분은 이제 1년밖에 안 됐는데 와상이다 그러고, 그리고 막 처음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이 병을 가지신 분들을 실제로 제 눈으로 보고 하면서 이게 저에게 벌어질 일이라는 거에 대한 이제 공포, 불안 이런 마음들이 들면서 좀 멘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해남으로 오고 일상을 살아가면서 어쨌든 저는 엄마니까 엄마로서의 삶도 살고 일상을 살아야 되잖아요. 내가 환자로서 우울해 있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건 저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사실 처음으로 환자가 되고 <clears throat> 애 셋이 있는 게 조금 부담이 될까봐 그랬는데, 여튼 뭐, 아우, 오, 이러면 안 돼요. 그랬는데, 여튼 이제 엄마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니까 정신없이 막 애들하고 놀고 놀기 시작했어요. 몰아치면서 놀고 2주 놀고 2주 병원 다니고 2주 놀고 2주 병원 다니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어쨌든 의사 선생님이 처음 얘기했던 것보다 지금 벌써 7차 주사 맞고 있는데 아직 멀쩡하고 오다가 가다 사람 다 괜찮냐고 물어볼 정도로 괜찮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래도 매일 가니까 <laughs> 병원에 이제 친해지는 원무과 선생님들이 좀 계세요. 그러면서 저한테 괜찮으세요? 유튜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셔서 좀 민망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 구독자를 처음 만난 거 아닌가? <laughs> 감사합니다. 잘 봐주세요. 네. 그런가? 그러게 오다 가다 구독자님 만나면 반가워해야지 이랬는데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요. 아, 부끄러워라. 네. <laughs> 여튼 근데 이제 저한테 주사만, 저한테 괜찮으세요라고 물어봤나 해서 아, 괜찮아요. 근데 좀 병원 오는 게 힘들어요. 이제 그랬거든요. 오다가는 이제 병원 다니는 게 힘드니까 오늘도 아까 이제 지금 오늘 썸네일로 쓸 사진, 병원 사진을 찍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입은 가디건이 제가 처음 1차 라디컷 치료할 때 입었던 가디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누가 찍어준 사진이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그 사진하고 같이 이렇게 놓는 사진을 찍어서 썸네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주제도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병을 알고 이제 좀 달라진 거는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들 혹은 제 안부를 묻는 사람들의 전화를 받지 않아요.
<laughs> 무슨 소리냐면 저는 사람을 좋아하고 그러지만, 그리고 이제 문득문득 생각나는 분들에게 전화도 자주 하고, 그래서 감사하게도 주변에 좋은 분들이 오랫동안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관계를 끊겠다는 게 아니라 관계를 끊겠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제 상황을 말로 설명하는 건 아직 어려워요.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설명하는 건 오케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남기는 이유는 궁금하시면 이거 찾아보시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 제 지인분들은 이제 저에게 묻는 거 대신 영상을 보고 이제 뭐 연락을 하시니까 그러는데, 전화를 잘 받지 않아요. 설명하기도 어렵고 어려워요. 그런 것들이 좀 달라졌고요. 두 번째 달라진 거는 로또를 샀어요. 저는 사실 로또를 그닥 그렇게 사거나 하지 않는데, 제가 로또를 제 돈 주고 산 게 처음은 2005년도 겨울에 제가 그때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돈이 없었어, 정말로. 그런데 어느 날 길을 가는데 딱 1,000만 원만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 지금도 기억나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00만 원만 되라. 그래서 로또 가게 혼자 들어가서 처음으로 로또를 샀던 기억이 나요. 물론 안 됐죠. 안 됐어요. 그 뒤로 한 번도 로또를 안 샀는데, 아프고 나서 그냥 제 안에 로또가 필요했나? 여튼 <clears throat> 돈에 대한 부담들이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왜냐면 지금 사실 40대 초반이면 애들이 이제 한참 어리고 애들이 이제 커가면서 한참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이 필요할 텐데, 이제 아프기 시작하면서 수입에 대한 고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돈을 벌어야겠다. 열심히 일을 할 때니까 지금 그럴 때고, 감사하게도 열심히 일했던 보답으로 프리랜서인데도 여기저기서 강의를 많이 불러주실 때인데, 이렇게 수입이 끊어질 수 있다라는 부담감이 들기 시작하면서 로또를 처음으로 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프고 지금 몇 달 동안 로또를 한 5번 정도 산 것 같아요. 물론 한 번도 안, 5,000원도 안 됐어요. 안 됐지만 그냥 그렇다고 지금 막 손가락 빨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여튼 수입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고, 그래서 우리 이제 또 달라진 건 <clears throat> 이제 적게지만 양가 어른들한테 용돈을 드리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번 이제 저희 친정집은 아픈 걸 알고 바로, 그리고 시댁은 이번 달부터 안 드리기 시작했어요. 사실 드려도 돼요. 드려도 어차피 인생은 마이너스고 모아둔 걸로 쓰고 하는 거지만, 그러자고 하셔서 알겠다고 했고, 그래서 용돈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달라진 거는 어쨌든 손가락에 이제 힘이 안 들어가니까, 원래 목욕탕을 가도 저는 이렇게 막 때를 밀거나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요즘에는 등도 못 끌고 막 손가락에 이렇게 시원하지 않으니까 어쨌든 좀 답답해요. 그래서 목욕탕에 가서 세신하는 게 그렇게 좋아졌어요. <laughs> 때밀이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때밀이 해주신 분들께 죄송해요. 면적이 넓어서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만, 여튼 세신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많이 몸이 안 좋아지면 이제 세신을 가기 힘들다고 하니까 그 전까지는 세신을 열심히 다니려고요. 근데 세신 비용도 열심히 벌어야죠. 어쨌든 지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강의하는 거 힘들지 않냐고 얘기하시는데 강의하는 건 괜찮아요. 아직 다행히 막 몸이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예전에 비해서는 체력이 좀 떨어지긴 한 것 같아요. 이게 근육들이 손실이 되면서 이렇게 체력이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저는 강의할 때 보통 2시간은 껌으로 하고요. 하루에 8시간도 풀 강의한 적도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4시간 하고 나면 기진맥진이더라고요. 좀 힘들어요. 그리고 좀 달라진 건 마이크가 너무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마이크가 너무 무거워져서 요즘 좀 고민이에요. 조금 큰 강의실에 가면 마이크를 항상 쓰는데 마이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어 마이크를 사서 연결할 수 있는 뭔가를 들고 다녀야 되나, 요즘 좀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는 좀 무거우니까 잘 잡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그 빔포인터 있잖아요. 파워포인트 넘기는 거. 그건 가벼우니까 손에 쥐고 있는데 하다가 꼭 한 번씩 떨어뜨려요. 진짜 한 번씩 꼭 떨어뜨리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예전부터 손이 안 좋으니까 잘 떨어뜨려서 원래 잘 떨어뜨리나 보다 했는데 이제는 이제 어쨌든 이 병 때문이라는 걸 아니까 자주 떨어뜨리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는 강의하는데 크게 이상은 없어요. 가끔 댓글로 말을 많이 하시며 성대에 무리가 가서 성대 근육도 손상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강의를 조금 더 하고 싶고, 대신에 이제 평소에 크게 소리 지를 일이 별로 없어서 소리 지르는 거 좀 조심하고 그렇게 목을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영상에 몇 번 찍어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MBTI의 극 J여가지고 J여서 계획형 인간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계획을 세우고 했지만 이 병을 알고 나서는 조금 계획을 안 하진 않죠. 하죠. 하지만 이제 옵션을 좀 다양하게 두고 그 옵션에 대한 계획들을 짜자자자 세우지만 억지로, 예전에는 막 1순위, 2순위, 3순위, 1순위로 무조건 해야지 막 어떻게든 했는데 이제는 억지로 하지 않아요. 그게 막 내 맘대로 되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나도 그렇고 가족도 그렇고 이제는 나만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가족들의 마음도 이제는 조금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가 어른들이나 이제 남편의 마음들도 신경을 써야 돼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억지로 막 내가 하고 싶다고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겨울에 제주도는 갈 거예요. 양가 어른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저 제주도 놀러 갈 거예요. <laughs> 이렇게 던져놔야지. 겨울에 제 친구랑 제 친구 아들하고 저랑 우리 애들 셋하고 6명이, 저희 캠핑 간 6명의 정원이니까 6명이서 갈 거예요. 제 친구랑 얘기한 건 제가 운전을 하고 제 친구는 차에서 힘쓰는 걸 다 해주기로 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쉬엄쉬엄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억지로 하지 않는다 해놓고 막 이렇게 얘기해. 여튼 저는 계획적인 인간이지만 계획을 조금 수정해 가면서 살고 있고요. 이게 적어놓은 메모예요. 그리고 바뀐 건 저는 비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비데를 안 썼다는 건 아니고 동남아에 살 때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비데라고 안 하고 변기 청소 샤워라고 하더라고요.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미니 샤워기 같은 거 있는 거 있잖아요. 근데 저 라오스에 살 때 그걸 비데로 쓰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그게 너무 저는 좋아서 항상 그걸로 이렇게 썼고 우리 애들도 그걸로 이렇게 닦아줬는데 달라진 게 뭐냐면 그걸 못 누르는 거야. 이게 이렇게 샤워기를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건처럼 총처럼 눌러야 되는데 그걸 못 눌러가지고 결국은 몇 달 전에 비데를 샀어요. 우리 애들도 비데를 사서 쓰고 있고요. 비데를 샀습니다. 어쨌든 안 그랬으면 억지로 막 손에 힘을 줬을 텐데 이제는 병을 알고는 억지로 뭘 하지 않아요. 억지로 뭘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리고 병을 알고는 단발머리, 원래도 짧은 머리를 좋아하지만 이제는 머리 감는 게 점점 힘들어지면서 단발도 하고 우리 애들도 근데 조금 우리 애들이 머리카락을 묶는 것들이 익숙해지면 좋겠어요. 조금씩 조금씩 가르치고 있긴 하거든요. 가르치고 있긴 하는데 아직 어려가지고 이제 초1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우리 집 애들은 집이 좁아서 아직 같이 자요. 물론 아직 잠독립이 안 된 것도 있지만, 애들이 저 옆에서 이렇게 있는 걸 좋아하는데 항상 팔베개 해주고 안아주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는데 몇 년 전부터, 한 2, 3년 전부터 팔이 아파서 엄마 팔베개 안 해줄 거야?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머리 감겨주면서도 우리 애들은 이제 좀 크니까 어릴 때부터 좀 컸거든요. 머리 감겨주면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 팔 아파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제가 아픈 거 알고 난 이후부터는 억지로 막 제가 애들을 감겨주거나 애들한테 막 뭘 그렇게 해주지 않아요. 저기 우리 애들이 와요. 전 지금 우리 애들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늘은 교회에서 애들 데리고 소풍을 가가지고 병원에 잘 다녀왔는데 애들을 찾으러 가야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주절절 얘기했지만 저는 모두가 그렇듯이 열심히 잘 죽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루하루 일상을 잘 살아가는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지난 영상을 마무리 못해서 켰고요. 오늘은 강의를 하러 왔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병에 걸렸어도 여전히 똑같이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진짜 3, 4월 달에는 강의를 잡아도 되나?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지난번에 강릉 갔을 때도 영상을 잠깐 남겼지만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될지 잘 모르니까, 그리고 또 언제까지 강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냥 지금은 다 잡고 있습니다. 내년 강의도 지금 잡고 있고요. 일상을 살아가려고요. 이제 뭐지, 환자라고 지금은 아직 상태가 괜찮은 편이니까 이제 열심히 치료하고, 오늘도 지금 이제 해남에 가서 주사 맞을 거거든요. 저녁에 이제 응급실로 가서 주사를 맞을 거고, 그리고 치료도, 물리치료도, 좀 자세 삐딱한 거 보이시죠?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파요. 덕분에 우리 동네 면사무소 근처에 병원에 물리치료가 되는 데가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너무 어르신들만 많이 가는 데서 안 가봤거든요. 근데 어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clears throat> 병원에 갔는데, 오, 물리치료사 선생님 막 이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조심히 제가 이러이러해서 병원에서 운동치료랑 재활치료랑 했는데 여기서 가능하겠냐 했더니 어떤 걸 했니요? 그래서 팔을 잘 못 쓰니까 등이랑 목이랑 이런 데 근육이 많이 뭉쳐서 근육 풀어주고 팔 운동하고 했다 했더니 막 이것저것 해보시더니 아, 귀찮은데 오세요 이러시더라고요. 장난으로 그러시게 얘기하셨지만 일단 어르신들이 많은 병원이어서 먼저 사람 많을 땐 좀 힘들어도 아침엔 10시 반, 오후엔 3시 요때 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신경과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정확히 재활치료가 아니고 운동치료, 물리치료라는 거 말씀을 <laughs> 해주셨지만 여튼 어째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 동네에서 할 수, 물론 집 바로 앞은 아니지만 그래도 집에서 10분 내외에 갈 수 있는 곳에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왜냐하면 지난 라디컷 치료부터 재활치료 스케줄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난 차수는 스케줄이 안 잡혀서 못했고, 이번 주는 사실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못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11월 달부터는 강의가 많이 없어가지고 재활치료, 물리치료 좀 다니려고 해요. 그리고 그날도 선생님이 등 좀 만져주셨는데, 그러고 나니까 등을 긁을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등을 잘 못 긁거든요. 등을 이제 이게 뭐지, 등긁개로 등을 긁는데 지금 저희 집에 며칠째 등긁개가 없어졌어요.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 저희 집에 블랙홀이 있나 봐요. 여튼 그렇습니다. 환자로서의 삶도 살지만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clears throat> 언제가 되고 어떠한 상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상을, 제 삶을 소중하게 순간순간 여기면서 그렇게 더 지내려고 합니다. 그렇게 지낼 거고요. 그런 모습들 영상으로 담을 테니 많이 응원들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이제 병원으로 가서 주사 맞으려고요. 오늘은 여기 맥도날드예요. 지난번에도 맥도날드였는데 그 이후로 오늘 처음 왔고, 밥을 먹고 가려고 그러는데 허리가 아파서 막 내리고 걷고 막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앉아서 드라이브스루 하고 오늘도 역시 주차장에서 <laughs> 먹고 이제 병원에 가요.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네, 오늘 빼고 또 맨날 건강하게 잘 먹으려고 하니까요. 구박하지 마시고 <laughs> 응원해 주시고 그럼 좋겠습니다. 그럼 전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하루하루 행복한 날 되시고, 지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책 여기 올려드릴 건데 그 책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호스피스 간호사가 쓴 책인데 아직 끝까지 다 읽진 않았지만 <clears throat> 매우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면서 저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환절기에 감기도 조심하시고, 저희 아들은 100일에 검사했는데 다행히 아니었지만 우리 아들 담임 선생님도 100일에래요. 그래가지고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반 아이들도 100일에가 있다고 하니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환절기에 조심하시면서 건강한 하루하루 되십시오. 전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